안녕하세요, 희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 다꾸 마지막 편입니다. 이 영상이 아마 크리스마스 당일에 올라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다꾸도 촬영날이 아니라 이십오일 다꾸를 미리 해주려고 합니다. 오늘 쓸 스티커는 짠! 요거 소비상점 작가님 스티커 쓸 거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를 크리스마스 당일에 딱 이렇게 반짝반짝한 걸로 써주고 싶어서 아껴놨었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요걸로 오늘 다꾸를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가로로 할 거예요. 가로로. 소비상점님 스티커가 건물이 많아가지고 가로로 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도 검정 배경 깔아주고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두 장 먼저 붙여주고 시작을 할게요. 어, 어휴, 오늘은 잘 붙였다. 이제 나머지는 잘라줍니다. 이렇게 하고 가로로 할 거예요. 핀셋을 준비하고 이제 다꾸를 해봅시다. 이게 진짜 홀로그램도 그렇고 일러스트도 그렇고 너무너무 완벽하게 예뻐가지고 크리스마스 날까지 제가 진짜 벌, 벼르고 벼렀거든요. 일단 요거 크리스마스 거리처럼 꾸며주려고 해요. 우와. 이렇게 붙이고, 여기 왜 조금 띄어서 붙였냐면은 이따가 흰색 종이로 여기 이렇게 살짝 눈 쌓인 것처럼 표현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 가로등도 짱 예뻐요. 이렇게. 이거는 여기 나머지 건물들도 붙이고 할게요. 진짜 너무 예쁘다. 제가 이거 두두문 가서 샀는데 그때 하울에도 보여드렸었는데 진짜 두두문 가서 보자마자 헉, 이건 사야겠다 싶었어요. 진짜로. 이게 가격이 한 장에 삼천 원이었거든요. 삼천 원이면은 저는 조금 가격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평소에는. 근데 그때는 두두문이 세일 중이어서 십 퍼센트 세일 중이어서 이천칠백 원에 구매를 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삼천 원이었어도 이렇게 샀을 것 같아요. 세일 안 했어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이 일러스트와 홀로그램의 조화가, 제가 홀로그램을 좋아하는 것도 한몫했습니다. <laughs> 붙이고 얘가 조금 올라와야 맞겠네. 어떻게 이렇게 다양한 건물을 이렇게 예쁘게 그리실 수가 있는지. 붙이고 여기 우체통이 있는데 얘도 붙이고 싶거든요. 중으로 하나 붙여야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위에도 꾸며줄게요. 위에는 이 가랜드를 진짜 너무 쓰고 싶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가랜드도 쓰고 싶고 이 기차도 쓰고 싶거든요. 음, 일단 여기서는 요거 이렇게 붙이면 여기 옆에가 약간 애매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선물이나 다른 걸로 채워줘도 되는데 저는 이 리본을 반 잘라서 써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요거를 반 잘라서 양쪽으로 붙이면 이렇게 한 번에 조금 더 연결된 느낌이 날 거예요. 반을 잘라서 아, 찢어지면 안 돼. 붙이고 얘 먼저 붙인 거를 위로 올려주면 이렇게 조금 아래로 붙였어야 됐네. 이 구멍 생각을 못했어요 또. 하지만 뗄 수 없다. 이게 색종이다 보니까 칼 닫고 스티커 떼었다 붙였다 하면은 하얗게 떨어지거든요. 어쩔 수 없다. 이대로 해야지. 그리고 여기 썰매. 여기 썰매 근데 할아버지가 타고 계셔야 되는데 아무도 없네. 이 선물이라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근데 넣어줄 건데 그냥 위로 얹기가 조금 그래서 여기 요 안쪽으로 넣어주려고 여기에서 칼집을 하나 내볼게요.
이렇게 여기 안으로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이 기차도 너무 예뻐서 여기 위로 이렇게 날아가는 것처럼 붙여줄까 봐요. 근데 이게 여기 안에도 요, 이게 칼선이거든요? 여기 노란 부분? 근데 칼선 안 떼어진 게 더 예쁘다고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말끔하게 다 떨어지다니. <laughs> 음, 붙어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흰 종이었으면은 없어도 예뻤을 텐데 제가 까만 종이다 보니까 다 다시 붙여줍니다. 요렇게. 그리고 요 가랜드는 다 썼고 이 건물도 다 썼고 이제 여기 있는 데코들을 조금 더 찾아줄게요. 선물도 더 붙이고 싶은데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열기구가 예뻐서 붙이고 싶은데 트리는 붙일 자리가 없고 음, 선물 싣고 있는 열기구예요. 작가님 스티커는 거의 다 된 것 같고 꽃자기들 찾아주고 여기 아래에 눈 먼저, 쌓인 눈 먼저 만들어줄게요. 크리스마스에 눈이 올 것 같진 않지만 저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바람을 담아서 요거 예전에 쓰던 육십 무지 속지 남아가지고 요걸로 할 건데 이게 길이가 같은 사이즈라 딱 맞잖아요? 그래서 아주 잘 잘라서 잘 붙여야 됩니다. 빠른 포기. 꽃자기를 찾아볼게요. 아, 그리고 알스! 알스 써야지. 꽃자기 전에 이날을 위해 기다려온 풀티커님 알스를 써주겠습니다. 일단 요거랑 제가 꺼낸 게 흰색, 빨간색, 그리고 요 두 개는 투명 글리터거든요. 그래서 얘를 붙이고 위에 얘 붙일 거고 빨간색 붙이고 투명 스파클링 붙일 겁니다. 제목은 여기 이쪽으로 써줄게요. 우선 글리터 올리기 전에 얘네를 번갈아 가면서 써줄 건데 요렇게 우선 붙이고 이제 글리터 올려주면 됩니다. 예쁠 것 같아서 기대가 돼요. 우선 요 투명 글리터를 빨간색 위로 올려주고 요렇게. 음, 제가 원하던 그림이에요, 여러분. 반짝반짝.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요거 중에 그때 덤으로 받았던, 어디 갔지? 요거 눈꽃 모양 스티커 있거든요? 이것도 조금 붙여볼게요. 어, 근데 이거는 잠깐만. 어, 이 친구 정말 엄청난 칼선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예쁘니까. 이거 너무 예쁘다. 칼선이 극악이긴 한데 큰 거는 잘 떨어지거든요? 요거? 요렇게? 근데 이 작은 게 진짜 하하하. 이 정도로 붙이고 뽀짝이를 찾아줍시다. 마지막 크리스마스 다꾸니까 좋아하는 은테를 아주 마구마구 써줘야겠어요. 일단 이 중에서 붙여볼게요. 여러분은 크리스마스인데 뭘 하셨나요? 저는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브 날에는 친구들이랑 파티를 할 것 같고 당일에는 촬영날 기준 아직 약속이 없어서 아마 집에서 밥 먹고 편집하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십이월에 제가 영상 많이 올리고 싶어가지고 첫 주에 아마 세 개 올리고, 아닌가? 첫 주에도 네 개 올렸나? 첫 주에 아마 세 개, 네 개 올리고 지금까지 계속 주 사 회 정도의 업로드를 했거든요. 이번 달 저 진짜 열심히 달렸는데 여러분도 재미있으셨을까요? 영상들? 지금 생각해보니까 크리스마스 다꾸를 해서 신이 나긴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이 끝난다는 생각이 갑자기 팍 들어가지고 약간 현타가 왔어요, 지금. 말도 안 돼.
여러분도 크리스마스 다꾸 많이 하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작가님 스티커를 많이 썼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영상은 다섯 개, 이게 마지막, 다섯 번째 영상 이게 마지막이지만 핑리곰 작가님 것도 썼고 모카몽 작가님 것도 많이 썼고 다꾸 메이트가 보내주신 지옥상점님 스티커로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푸름예 작가님 은퇴도 필요하다. 아이고, 이만큼 나왔어. <laughs> 진짜 사야겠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아, 여기 이런 겨울 컨셉 스티커도 있었네요. 이 정도로 골라보고 일단 요 얼마 남지 않은 은-, 은테를 다 써줄게요. 이렇게 은테 몇 개 더 붙여줬고 여기 노란색 뽀짝이랑 여기 별들 조금 더 채워줄게요. 이 정도만 붙이면 뽀짝이도 끝! 근데 날짜를 붙여주려고요. 여기 밑에 날짜가 조금 있거든요. 요걸 써서 붙여줄게요. 날짜는, 날짜는 여기 요 구석탱이로 <laughs> 붙여줄게요. 요렇게. 근데 이게 빨간색 위에 투명 글리터 올릴 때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는데 흰색 위에 글리터, 초록 글리터 올릴 때는 이 초록색이 조금 더 얇은 것 같아요. 흰색보다. 흰색이 조금 넓어 보이는 색이라 그런가? 아무튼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닙니다. 오늘 닫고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구멍 뚫어줄게요. 여러분 이거 다이소 펀치 여기 밑에 캡 빼고 쓰는 거잖아요. 여기 구멍 봐야 돼서. 이 캡 부분 투명한 거 아시는 분 있나요? 투명한 펀치 캡 부분? 이거 이렇게 자르면 진짜 이 동그라미가 사방팔방으로 다 튀어가지고 치운다고 치우는데도 자꾸 안 하는데도 막 자꾸 옆에서 동그라미가 나와요, 책상에서. 우려했던 대로 여기 리스가 뚫리긴 했지만 괜찮습니다.
이제 정리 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지막 크리스마스 다꾸까지 같이 해봤는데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진짜 아껴놨던 스티커라서 저는 너무너무 다꾸가 마음에 들게 됐고, 영상이 아마 저녁에 올라갈 테니까 여러분도 얼마 남지 않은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